타이밍 나이스고.
지금 주문 되나부터 물어봐요.
그니까.
내 손이 너무 차갑.
으로 위치번호로 전화 한번 부탁드릴게요.
오늘은 두 가지의 맛. 그때 바보처럼 blackcurrant 시켜놓고 peach가 왔는데 blackcurrant 짱 맛있다 했던 바보들.
근데 전혀 몰랐다는 게 더 신기해.
우리 계산할 때까지 몰랐어.
계산할 때도 심지어 우리 계산할 때 야 이거 주문서 잘못 찍혔다. <laughs> 바보들.
이게 peach야? 이게 blackcurrant지?
어.
I like truffle
이 스테이크는 왜 따로 안 파는 걸까? 이건 안 나오지롱.
정다은이 쏜다. 정다은이 쏜다.
이건 쏠 수 있지.
아니, 이거 말고 더 비싼 거 써야지.
이걸로 쏠게.
아, no no no.
내 취업은 이걸로. 네. 나는 많이 먹어서 문제지만 너는 입이 무거워서 입이 무겁대. 입이 높아서 문제인 거야.
그러니까 약하는 거를 약 많이 사주면 돼.
<laughs> 이제 프로 브이로거예요? <laughs> 이거 뒤로 해서 찍을 수 있나?
니 안 나오는 거 아이가?
나는 안 나올 수 있다.
잠시 이렇게 빼꼼해라.
우리의 추억이 전혀 없는 우리의 목욕.
야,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바뀌었다. 바뀌어도 너무 많이 바뀌었다.
바다다! 너무 예쁘다. 국어책 읽니?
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는 걸. 아, 너무 웃긴다. 난 이렇게 국어책을 들어. 아까 삼촌이가 너무 우와, 바다다, 바다.
와, 바다다.
그래, 바다 아이가.
집 앞에 나가면 바다지, 바다.
나는 고등학교에서도 바다가 보였다고.
우리는 가려져 있었어.
우리는 저거는 보였다.
광안리만 보였어. 그래도 우리 그때 있었다, 이가. 불꽃축제 할 때.
어, 맞아.
우리 학교에 있을 때.
고3 때.
우와.
창에 붙어가지고 불꽃축제 보고 있었어.
그 쌤들 야자 때 안 자고.
어.
들면서 찍는다.
아니, 어.
여기를 찍게? 나는 이거를 찍으려고 했지.
아, 그래?
어쩔래?
올려놓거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어차피 여기 영상 나오잖아.
아, 영상 녹화돼 이거?
이거 QR코드로 찍으면 그 영상 보이는데?
그래.
이고. 그럼 참 좋아졌어.
반반은 별로 안 예쁘다. 아, 놓침. <laughs> 아, 놓침.
지금 빨리 이거 찍으세요. 하나, 아니 두 개는 한 번에 나왔구나.
야, 레알 얼빵이다.
당연히 두 번째지.
제발.
제발.
인생 타이밍.
지금!
어허. 타이밍 잘 맞추네.
나는 초콜릿 라떼 아니면 자몽 주스 마시겠다. 근데 뭐 먹을 거야?
랑데자부가 그냥 커피인 거야?
랑데자부는 뭐예요?
저기 보시면 첫 번째 붙어있는데 바닐라빈 베이스 위에 커피 올라가는 거예요.
아, 니 좋아하겠다.
에이드 잘 잡아주세요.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사진 하나를 찍기 위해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.
좋아요.
소리가 안 들릴 것 같은데? 들릴걸?
크게 해야지.
너무 관종 같지 않아?
그러니까
우리 관종이야.
좋아요, 구독,
더 크게 해야 돼. 한 3배 정도는 해야 돼.
이 정도는 해야 될걸?
그래. 좋아요!
구독! 시비 거는 거 아이가?
장군감. 감당 가능하나?
야, 감당 가능하나?
안녕하세요. 정신인가 싶어.
난 그걸 그런 뜻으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제일 신기했다.
홀리가 아예 그 홀리인데?
홀리. 거품이 다 꺼졌지요.
거품.
이제 먹어도 되지?
너도 꺼지겠지요?
잘 관계.
빠염.
바이.
빠염.
아, 움직이지 마. 나 해줄게.
아빠요.
아차!